운수 좋은 날이구만.
The primary moving and
The Serbian president now, uh, who is uh, a Serb nationalist who's not.
기대도 못할 만큼 진짜 그냥 시원하게 말아 먹었습니다. 다음에 또 와야 될 것 같아요.
What the fuck?
어, 예상을 어느 정도 했기 때문에 그렇게 엄청 충격은 먹지 않았지만 그래도 합격자 명단에 없다는 걸 확인하고 한 십 분은 조금 음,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laughs> 두 번째 박사 도전기에는 꼭 합격 소식을 알려드리고 싶었는데 음, 또 불합격을 했습니다. 혹시나 또 떨어지게 된다면 이게 또 하나의 기회라고 생각을 하자. 두 가지의 선물이 나를 기다리고 있다. 하나는 아이와 좀 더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있게 되는 것이고, 또 하나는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조금 더 키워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다. 그래서 이 두 가지의 긍정적인 걸 생각하니까는 불합격을 했지만 그렇게 막 기분이 나쁘진 않아요. 또이 역 앞에서 駅前で 교통사고가 났었어요.
That make use of information technology. Experts have offered positive assessments of the fintech industry.
Specific data uh, such as stock of developed country, bond of developed country, stock of emerging country, domestic stock, domestic bond, raw material, outlook, proportion, and analysis information.
Corona started?
As you can see, COVID nineteen brought us more potential and more uh, opportunities because people tend to stay at home. They just like to know whether your product meets the standard. I heard there are cold press and cold extract methods. So which one do you uh, do you use for extracting your olive oil? I was always obsessed with others, not me. I need to go to good university and get a good job and find a good partner, but everything was not about me. So have you ever had similar experiences like me?
one hundred percent. I want to keep learning.
Mm.
I feel like if you're not learning, you're dead.
<laughs> Uh, yeah, it's true, it's true.
<laughs>
Yeah, you have a point. All the stupid ideas actually came to me, and I thought I need to make a decision right now. But I'm fully one hundred percent satisfied with my marriage life. <laughs> Uh, but what if I had one more chance? I think I could spend more time for studying or, yeah, experiencing others. 맛있겠는데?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부족하시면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저를 샘플로 작업을 해온 거예요. 보시면 돼요.
쓰레기도 너무 걱정되고.
오른손으로 얘를 넘겨서 올려주실 건데 옮겨서 올리실 때 여기 요 부분 있죠? 요 부분 이쪽은 그럼 어디로 들어갈까요?
니네 엄마가 초록개미 만들어줄게. 조금만 기다려. 또 한 덩어리. 이제 조금씩 식물들을 들여놓기 시작했는데요. 여기 hanging plant, 그리고 햇볕이 잘 안 들어오는 데에는 고사리로 plant area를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쪼기 고사리, 보스턴 고사리, 그리고 혼자 있지만 왠지 저기서 귀신처럼 저를 지켜보고 있는 저 hanging plant. 아직 완성은 안 됐고요. 이렇게 차곡차곡, 어, 식물들을 넣어서 plant area를 완성하고 있습니다. 아이를 낳고 나서 오히려 내 일, 그리고 나만의 시간, 자기개발 이런 단어들에 더 악착같이 제가 달려들려고 하고 예민하게 반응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출산을 한 지 정말 며칠 안 돼서 박사 면접을 보러 다니고 그리고 떨어지고 그러면서 깨달은 게 하나 있는데요. 제가 너무 많은 것을 동시에 쥐려고 했던 거예요. 이 공백이 생기면은 내가 계획해놓은 대로 도달하지 못할 것이다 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아, 이때는 이걸 해야 돼 라는 계획에 사로잡혀 있었는데요. 음, 그러다가 제가 박사를 두 번 떨어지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아, 신이 나한테 지금은 다른 거를 주려고 일부러 그러셨구나. 그래서 두 가지를 제가 할 수 있어서 너무 좋다고 했었는데, 하나는 제가 하고 있는 일을 좀 더 가열차게 어, 성장시킬 수 있는 한 해가 될 수 있을 것 같다고 했고, 또 하나는 아이와 좀 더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다행이다라고 했었는데, 올해는 정말로 그렇게 지낼 수 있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표면적으로는 많은 통역일을 하지 못하고, 그리고 책도 예전에 정말 가열차게 썼는데 지금은 그렇지 못하고 그렇게 보이지만 사실 그 안에서 제가 진짜 배우고 싶었던 것들 하나하나 배우면서 정말 행복하게 어, 지내왔던 한 해였어요. 그래서 아, 진짜 배움이 뭘까? 그리고 내가 진짜 가려고 하는 방향이 뭘까? 그런 생각을 올해는 정말 많이 했었고, 정말 박사를 떨어졌을 때 충격은 되게 <laughs> 컸지만 어, 떨어짐으로 인해서 더 많은 것들을 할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다행이다라고 생각했던 한 해입니다. 여러분들은 올 한 해 어떤 한 해를 보내셨나요? 음, 저는 유튜브에서 요새는 뭐 아이 키우고, 어, 이것저것 하는 거를 올리고 있는데, 어, 그 속에서도, 어, 많은 성장과 깨달음을 얻으면서 보내고 있습니다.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이 통번역 관련한 영상으로 저를 알게 되셨거나 뭐 영어 컨텐츠를 통해서 저, 저의 채널을 알게 되셨을 텐데, 어, 여전히 영어를 가지고 제가 사람들과 기쁨을 나눌 수 있는 무언가를 하고 지내고 있고요. 그리고 그 방향은 제가 예전에 생각했던 것보다 더 넓어졌고 더 편안해졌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그래도 아이가 돌이 되기 때문에 어, 좀 더, 어, 많은 분들과 그런 기쁨을 나눌 수 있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고요. 연말을 맞이해서 제가 아, 올해, 올 한 해 어떻게 보냈지? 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번 영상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